안녕하십니까, 곰끼입니다. 만날 흑우 현질 팩강 영상만 올리던 곰끼가 어쩐 일로 정보 영상을 업로드하나 싶으실 텐데, 지갑이 좀 가벼워지기도 했고 그래도 피파모바일 오픈부터 지금까지 달린 제 지식들을 뉴비분들께 전수도 좀 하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이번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영상의 주제는 곰끼표 공격수 tier 차트입니다. 제가 스트라이커밖에 안 쓰는 관계로 윙어, 센터 포워드는 과감히 생략하겠습니다. 곰끼의 주관이 그득그득 담긴 tier표이므로 다른 의견이나 추가 의견이 있으시다면 비난은 자제하여 주시고 댓글로 상냥히 의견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발, 라크, heel to heel, 레드 스부 같은 좋은 선수들만 뽑아 triple S, 더블 S, S, A tier까지 나누고 번외로 무과금 분들께 추천드리는 가성비 선수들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 아키텍트 스부, 라크로케타 개인기, 발롱도르 백삼십사 호나우두, 스나이퍼 스부, heel to heel 개인기, 발롱도르 모리엔테스, 막스맨 스부, 라크로케타 개인기, 발롱도르 백삼십이 호날두, 아키텍트 스부, 라크로케타 개인기, 아이엠 이십사 드록바. 이렇게 네 명이 triple S입니다. 다음은 더블 S tier입니다. 스나이퍼 스부, 룰렛 개인기, 윈터 이십오 백삼십사 베르캄프, 파워풀 스부, 라크로케타 개인기, 발롱도르 백삼십사 에우제비우, 호크 스부, 룰렛 개인기, 얼토츠 호날두, 슈퍼카 스부, 라크로케타 개인기, 얼토츠 음바페, 스나이퍼 스부, 룰렛 개인기, 얼토츠 레반도프스키, 파워풀 스부, 라크로케타 개인기, 얼토츠 홀란드, 스나이퍼 스부, 라크로케타 개인기, 얼토츠 해리케인, 파워풀 스부, 라크로케타 개인기, 얼토츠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막스맨 스부, 라크로케타 개인기, 에이엔아이 이십사 크레스포, 아키텍트 스부, 룰렛 개인기, 알에스 이십사 이사크. 이렇게 열 명이 더블 S tier입니다. 다음은 S tier입니다. 파워풀 스부, 룰렛 개인기, 발롱도르 백삼십일 벤제마, 파워풀 스부, 룰렛 개인기, 에이엔아이 이십사 포를란, 결정력 스부, 라크로케타 개인기, 얼토티 백삼십 손흥민, 결정력 스부, 라크로케타 개인기, 얼토티 백삼십 호날두, 막스맨 스부, heel to heel 개인기, 얼토티 케인, 막스맨 스부, 룰렛 개인기, 삼국 백이십팔 반바스텐, 막스맨 스부, 라크로케타 개인기, 트로피 백이십육 호나우두. 요렇게 일곱 선수가 S tier입니다.
다음은 A tier입니다. 공격 마스터 스부 룰렛 개인기 발롱도르 슈케르, 마에스트로 스부 힐투힐 개인기 티오티피 백삼십이 레반도프스키, 파워풀 스부 힐투힐 개인기 티오티피 백삼십이 케인, 파워풀 스부 힐투힐 개인기 이엔아이 백삼십 클로제, 결정력 스부 힐투힐 개인기 발롱도르 백삼십 해리케인, 타이거 스부 힐투힐 개인기 씨티 백이십구 반바스텐, 타이거 스부 룰렛 개인기 발롱도르 백이십구 손흥민, 마에스트로 스부 룰렛 개인기 에스오 백이십구 크레스포, 타이거 스부 힐투힐 개인기 유로 백이십팔 모라타. 요렇게 아홉 선수가 A tier입니다. 마지막으로 무과금 유저분들께 추천드리는 가성비 선수들입니다. 결정력 스부 룰렛 개인기 씨티 백이십오 디오구 조타, 결정력 스부 라크로케타 개인기 토티 백이십사 마르티네스, 나이프 스부 룰렛 개인기 유로 백이십삼 크바라츠헬리아, 민첩성 스부 레인체인지 개인기 씨티 백이십이 클라인딘스트, 타이거 스부 룰렛 개인기 유씨엘 백이십일 이사크, 막스맨 스부 룰렛 개인기 히어로 백이십일 포를란. 요렇게 여섯 선수가 가성비 선수들입니다. 한눈에 볼 수 있게 요렇게 전체 티어표 정리해 놨으니까 참고하실 분은 일시정지하셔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곰바.
Calling me royalty.